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인권침해 대응지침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어, 우리 평가 준비 응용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화면에 보신 것처럼 직원권익보호 똑같습니다. 단지 저번 시간에는 직원권익보호 일 탄 인권침해 대응지침을 말씀드렸다면 오늘은 인권침해 대응, 인, 직원권익보호의 다른 한 부분이죠. 우리 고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항목은, 어, 우리 방문요양, 목욕, 주간보호, 단기, 방문간에 모두 해당이 되고요. 점수는 삼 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평가기준 일 번 직원의 의견 및 고충을 처리하기 위한 고충처리 절차를 마련하고 운영해야 된다. 그죠? 신설이라고 하지만 신설은 아닙니다. 이게 왜 신설이라고 했냐면 여기 보신 것처럼 이거 안에는 고충처리 지침이 있어야 되고요. 고충처리 대장이 있어야 되고요. 고충처리함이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중에 고충처리함은 우리 구매를 간단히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네이버라든가 뭐 쇼핑 이런 데에 고충처리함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많은 업체들께 나와 있으니까요. 그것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구매해서 기관에 비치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우리가 고충처리 지침과 그 다음에 고충처리 대장 이, 이 부분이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 나머지 하나는 평가기준 삼 번이죠. 직원은 고충처리 절차를 알고 있으며 그에 따른 적절한 조치를 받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직원한테 물어봅니다. 고충 직원 근로자는 우리 기관의 고충 절차를 알고 계시네요. 아, 예. 저희 기관 같은 경우는 기관 내에 고충 처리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고충이 있을 경우에는 그 내용을 기재해서 기관의 고충 처리함에 제가, 어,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센터장님이 확인하시고 저와 해당 당사자 관련된 부분에서도, 어, 소집을 해가지고 기관에 있는 고충처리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어, 문제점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러나 이 문제점이 해결되지 않으면 어떤 수기기관이나 이런 걸 둬가지고 어떤 문제를 끝까지 우리 원장님, 센터장님께서 풀어주십니다. 자, 이렇게 대답하는 요양보호사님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 이렇게 대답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 시청, 그 근로자가 정말 편하게 대답할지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요양보호사님들이 고충 처리가 어떻게 처리가 진행이 되시나요? 라는 거에 대한 답을 할 수 있겠죠. 이 부분은 끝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다고 정말 맨 끝에서 얘기하진 않겠죠. 그죠? 자, 영상 적당히 돌려가신 분들 고민 좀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상세히 보겠습니다. 어, 화면에 보이신 거는 평가바이블 교재입니다. 교재 함께, 함께 보시면서 준비하시면 좋으세요. 자, 어, 세부 기준 보시면 고충처리 절차를 마련하고 그에 따른 운영을 필수로 확인하고, 고충처리함은 현장에서 확인된 실물도 가능하고요. 또는 온라인으로 무기명 고충 접수가 가능한 통로 등 모두 인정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편하게 <laughs> 가실 거면 그냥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짜리 하나 기관에 비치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 그럼 이런 것들을 기준 삼 번이죠. 고충처리 절차 알고 있는지, 고충 발생 시 적절한 조치를 받고 있는지 직원과 면담을 하고요.
이런 고충 내용은 뭐 애로사항이라든가 업무 만족도, 업무상 문제점, 뭐 다양하겠죠. 우리 인권침해 부분이죠. 폭언, 폭행, 상해 또는 성희롱, 성폭력, 급여외 행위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포함해서 우리 영무선생님 일을 하기 너무 힘들다. 그죠? 일을 하는데 어르신이 자꾸 나를 어? 도둑으로 몰아서 힘들어 죽겠다. 이런 것도 돼요. 근무상 이런 문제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면담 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봤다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고충 처리, 이제 고충 처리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 고충 처리 지침은 운영 규정 안에도 들어와 있어요. 따라서 운영 규정에 있는 걸 보여주셔야 돼요. 근데 저는 항상 평가 준비를 할 때는 어, 평가번호 뭐 팔 번이면 팔 번에 대한 그 편철 바인더나 상품 그 만들고 그 안에 별도로 운영 규정에 고충 처리 지침이 있더라도 그걸 별도로 빼내가지고 별도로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별도로 갑니다. 그래야 평가할 때 운영규정 안에서도 고충처리 지침 열심히 찾아가지고 뭐 할 수도 있지만 한눈에 보시는 것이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보시고, 그래서 제가 뭐 서식을 제공 안 할 때도 항상 폴더별로 번호될 폴더가 돼 있어요. 그렇게 어, 하는 거는 평가에서 좀 편하게 빠르게 평가를 진행하려 하는 목적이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자, 표시입니다. 고충처리 표시가 있는 거고요. 지침. 우리 기관에서 화면에 보인 것처럼 이런 빈칸에 고충처리 지침을 만드셔야 돼요. 고충처리 지침을 이제 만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화면에 보신 것처럼 근로자 고충 기록지, 이 기록지 부분을 이제 기관에서 어, 만약에 고충이 있다면, 그죠? 고충이 있다면 기록하시는 거고요. 고충이 없으면 평가 때 어떻게 하시면 돼요? 고충이 없으면 평가에서 어, 우리는 우리 기관에 특별한 고충이 없었다. 점수를 받을까요? 못 받을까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 상관없어요. 고충이 없다고 하시면 돼요. 우리는 그런 큰 고충이 없는데 화면에 이런 서식은 보여줍니다. 그런데 만약 고충이 있다면 우리가 고충 처리 대장, 그 접수 대장이죠. 관리 대장 만들고, 그 다음에 보인 것처럼 근로자 면담 기록지를 남겨서 우리가 고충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어, 현재까지 우리 기관에는 어, 워낙 제가 잘 해주다 보니까 어떤 고충이라고 별도로 요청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가시면 돼요. 그죠? 따라서 어, 누가 어, 우리 공단에서 이번에 전체 교육할 때 어느 분이 물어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평가 설명하신 분이 없어도 상관없다고 했다고 하니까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이런 부분들은 깨알로 얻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영상을 처음과 끝을 보시는 분은 이런 얘기 절대 못 쓰습니다. 자, 그렇게 요렇게 이제 서류를 준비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한번 내용을 볼게요. 고충처리 지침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지침을 이 자리에서 만들기 너무 힘들어요. 만들어 놓은 저희 그 고충처리 목적이 지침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적용 범위, 그죠? 그 다음에 공기관의 책무, 그 다음에 고충처리에 대한 예방교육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넣었고요. 고충처리 창구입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뭐, 어, 뭐, 뭐 어쩌고 나오는데 이거는 기관에 맞게끔, 어, 이런 내용들을 바꾸시면 돼요. 고충처리위원회 별도로 없다면 없다고 하셔도 되는 거고, 어, 이건 너무 힘들다. 그러면 삭제.
그죠? 지워버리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힘든 거는 지우셔야 됩니다. 힘든 거는. 그 다음에 여기 보신 것처럼 상담조사는 어떻게 할 거고 합의공원은 어떻게 할 거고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와 있으세요. 그럼 이 부분을 어, 기관에서 판단하셔가지고 우리 운영규정에 있는 현재 우리 기관의 운영규정 있, 그 운영규정 안에 고충처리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 안에 옮겨 오시면서 그대로 쓰셔도 돼요. 그러면서 제가 보여드린 거랑 해가지고 아, 없는 부분은 우리가 좀 그 진행이 가능한 것들은 그 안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 이건 좀 너무 힘든데 그러면 빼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어, 그 다음에 화면에 보인 것처럼 우리 근로자 면담 고충 처리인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고충 김말자 요양보호사님이 돼요. 요양보호사님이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그래서 상담은 우리 센터장님이 센터장님이 상담을 진행하신 겁니다. 상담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뭐 상담 실제 있었던 날짜를 적으시면 되겠죠. 상담 요청자는 뭐 당연히 근로자가 되겠죠. 왜냐면 근로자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상담 요청자는 어, 근로자 본인으로 하겠습니다. 자, 상담 내용 뭐로 할까요? 자, 음, 상담 내용 현재 수급자 어, 케어 중 어, 수급, 수급자가 자꾸 저에게 어, 도둑이라고 합니다. 어르신이 치매가 있는 건 알지만 그 상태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어, 이러다 보호자가 진짜 저를 도둑이라 할까봐 걱정이 됩니다. 예를 든다면 뭐 이런 얘기도 있겠죠. 그죠? 우리 이거 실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얘기 있는 거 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만약 이런 거라면 자, 상담 결과가 있어야겠죠. 상담 결과. 자, 어, 근로자에게 에게 상황이 파악되었다고 이야기하며 두 번째, 보호자와 면담을 진행하기로 함. 또한 어, 수급자의 어, 치매 상태를 별도로 파악하기로 함. 자, 요 정도만 해도 우리가 우리가 예를 들면 뭐 상담을 한다면 요 정도만 이제 어, 상담을 진행하셔야 되겠죠. 간단 간단하게. 자, 화면에 보이는 포인트가 몇 포인트인지 궁금하시면 십사 포인트입니다. 지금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시, 하신 분들이 항상 요 정도 십 포인트입니다. 이게 글자를 좀만 키우셔도 화면은 꽉 차인다는 거, 그 말씀만 드릴게요. 평가에서는 몇 줄 쓰라는 얘기는 없습니다. 자, 조치 내용입니다. 자, 조치 내용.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보호자와 면담을 진행함. 어, 보호자에게 현재 어르신이 치매로 인하여 근로자에게 이렇게 도둑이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면서 혹시 보호자께서 의심을 할까봐 걱정을 많이 합니다. 많이 한다고 이야기를 드림. 그죠? 그랬더니 어, 보호자는 그 상황을 인지하고 있으며 어, 근로자에게 이런 부분은 걱정하지 말고 계속해서 어, 어, 부모님의 부모님의 어, 케어를 잘 해주기를 바람, 바란다고 함. 그죠? 사 번 이러한 이야기를 근로자에게 전달함. 전달받은 근로자는 안심이 된다며 서비스에 어, 집중하기로 함. 자, 고충의 처리 완료됨. 자, 요 정도만 써주셔도 되겠죠? 그죠? 일목요연하게 그 내용을 정리한 거예요. 물론 여기 내용이 정리할 때 또 뭐 서술 형태로 뭐 보호자 김말자, 아 보호자 홍희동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대화 형태로 해도 되는데 굳이 이런 거에 대화 형태로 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처럼 핵심적인 내용만 조절해서 이렇게 언제 보호자와 만났고 언제 이런 얘기를 했고 언제 이런 거를 근로자에게 어, 이야기를 했고, 그죠? 이러한 얘기를 여기다 날짜 적으시면 되겠죠? 이천이십이 년 년 십이월 이십구일 근로자에게 전달함. 그죠? 이렇게 적으신다면 고충처리 절차가 어, 굉장히 좋겠죠? 조치 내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오 번, 육 번 같은 경우는 뭐 여기 보신 것처럼 여기다 적으셔도 되겠죠? 여기다가 전달받은 근로자는 안심된 서비스하고 고충이 완료됐다. 자, 빨리 보셨나요? 자, 이렇게 만약에 고충이 있다면 면담 기록지를 이런 형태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형태로 제가 한번 이전에 한번 그냥 해봤어요. 빈서식 가지고 하도 했더니 그냥 이거 말고도 많아요. 케이스는. 그죠? 케이스 많습니다. 어, 같이 일하는 요양보호사님이 자꾸 나를 험담해서 너무 힘들다. 이런, 이런 형태도 있고요. 그죠? 아, 다른 기관에 다니는 요양보호사님이 있는데 자꾸 월급이 나보다 몇 배가 많다고 거짓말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것도 있고요. 만들면 많죠. 실제 그런 케이스들이 많으니까요. 자, 이렇게 이제 지침 내용까지도 우리가 만드는 걸 제가 해봤습니다. 자, 그럼 다시 매뉴얼로 돌아가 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고충처리 지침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드렸죠. 고충처리 대장과 고충처리 일지 만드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고충처리하면 제가 네이버에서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평가에서 쉽게 어, 해결이 된다라는 거. 고충처리 지침은 어, 제가 드린 거라든가 운영기준 걸 빼오면 완성이 되고요. 만약에 고충 처리가 우리가 없다면 그냥 빈서식, 아까 보여드렸던 빈서식만 보여드려도 되고 우린 고충이 없어요 하시면 돼요. 없어요. 그죠? 그러면 충분히 만족되십니다. 그러면 이 항목에서 이제 세 번째죠. 자, 기관에서 물어보겠죠. 우리 면담이죠. 평가관이 직원한테 물어봅니다. 자, 고충 처리 알고 계시나요? 요양선생님 뭐라고 해야 되죠? 네, 알고 있습니다. 고충 처리, 고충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나요? 뭐라고 해야 됩니까? 요양선생님이. 그죠? 네, 원장님이 한테 그냥 얘기하면 그냥 바로바로 해결해 주세요. 최소 이런 식이라도 대답을 하게 하셔야 됩니다. 다른 여러 가지 말은 많겠지만은 뭐 간단하게 간단하게 가야 돼요. 저는 이제 이런 형태로 얘기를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아, 고충이 있을 때 센터장님이 얘기하면 센터장님이 음, 그런 내용들을 처리하면서 저에게 또 안내를 해줍니다. 뭐 여기까지라도 한다면 면담 항목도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항목 같은 경우도 매뉴얼 확인을 해드렸고요. 어, 여기 보신 거, 그 고충에 대한 꿀팁을 보면 직원의 의견 및 고충 처리 의견, 고충 처리 마련하고 운영해야 하고, 고충 처리하면 반드시 고충 처리함, 기관에 하면 건의함 이런 거 있어요. 그런 거 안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이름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런 부분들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자, 두 편에 걸쳐 가지고 직원 권익보호 신설 항목이죠. 완전 신설 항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점수가 삼 점인데 쉽게 점수 획득이 가능하시겠죠? 이 항목은 난이도가 제가 볼 때는 중간 정도밖에 안 되는 항목입니다. 우리 시청하신 분들 어, 누구나 점수 획득 가능하시고요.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네이버 카페 오시면 영상이 올려져 있습니다. 그 밑에 댓글로 어, 궁금한 거에 대해서 답변을 지-, 질문을 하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